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스파에 올라온 칼럼인데요. 제목은 외신 기자들이 본 도쿄올림픽, 일본 보도 너무 내향적입니다. 도쿄올림픽에 모인 수많은 외신 기자들의 입을 빌어 각국의 보도 행태를 분석한 칼럼인데요. 별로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하자 누리꾼들의 반응이 껄끄럽군요. 칼럼 내용과 반응 차례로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최고의 메달 러시에 들끓는 한편 기하급수적인 확대를 보이는 코로나 제5파. 철저한 코로나 대책 아래 많은 제약에 허덕이면서도 취재에 열심인 외신 기자들의 눈에 일본은 어떻게 비칠까? 행동 제한의 엄격함을 호소하는 사람은 8번째의 올림픽 취재를 위해 일본 방문 중인 스페인의 중견 TV국 스텝 디에고 씨다. 지금까지 올림픽 취재에서 현지인들과 30명은 친구가 되었다고 말할 정도로 사교적인 인품. 그런 그였지만 이번에는 생활할 권리가 없다고 느껴요. 스페인의 드넓은 하늘과 바다와 자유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이 너무나 그립습니다. 가능하다면 곧 귀국하고 싶어요 라고 한탄한다. 올림픽 관계자가 많이 숙박하는 아리아케의 비즈니스 호텔, 해외 미디어 관계자들을 계속 취재해보았다. 모두 첫마디는 덥네요다. 도쿄의 혹서에 질린 모습이다. 국제적인 스포츠 행사 취재는 무척 바쁘다. 코로나로 인원을 줄였기 때문에 더욱 그렇다. 또 스포츠 보도의 에이스급이 즐비한 올림픽에서는 취재진의 프로의식이 높고 몸을 사리지 않고 일에 전념하는 인상을 강하게 받았다. 이란 사람 자말리 씨는 보그나 뉴욕 타임즈 같은 유명 잡지에도 기고하는 베테랑 스포츠 포토그래퍼. 5번째 올림픽 취재라고 한다. 개최 중에는 맛집 순례나 외출 따위는 생각할 여유가 없어요. 아침부터 프레스센터와 경기장을 왔다 갔다 하다가 오전 1시에 호텔로 돌아오니까 매일 3시간밖에 못 잡니다. 운영은 열심히 한다는 인상을 받는데 제일 큰 문제는 관객이 없다는 것이고 이 대회가 너무 재미없다는 겁니다. 중국에서 온 TV 관계자가 말한다. 중국은 사상 최다 인원이 참가하고 시차가 없어 국내에서도 주목도가 높죠. 특히 강세 종목에서는 무관중 경기가 시청자들의 열기에 찬물을 끼얹지 않도록 관계자들이 직접 분위기를 띄우고 있어요.
현재 SNS상에서 중국인 선수들에게만 성원이 쏟아지는 모습에 의문이 제기되지만 그들 나름의 엄호 사격이라는 뜻으로 풀이된다. 인권 문제를 이유로 베이징 대회 보이콧론이 대두되고 있는 점이 있는데 자국이 국제사회에서 인정받고 싶었으면 하는 것은 중국 국민의 보편적인 심리입니다. 베이징 대회에 정치적인 이유로 저항하는 나라가 있는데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너무 낙담하고 있다며 안타까워했다. 한국 언론은 일본과의 냉랭한 관계 탓인지 도쿄올림픽의 비판적인 보도가 두드러진다. 한국에서는 언더 컨트롤이라며 아베 전 총리가 거짓말을 한 후 후쿠시마 원전 문제에 있어서 보수와 진보 언론 모두 비판적입니다. 확실히 한국 보도는 감정이 반영되기 쉬운 면이 있어요. 하지만 일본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한국의 TV 관계자는 그렇게 반문한다. 한국의 국민일보가 입상자 부케를 후쿠시마산 꽃다발로 방사능에 대한 우려라고 한 바 있는데 과연 과잉 반응이 아니냐고 묻자 반대로 일본인이 방사능 오염에 신경 쓰지 않는 것에 놀랐습니다. 일본이라서가 아니라 선수들에게 악영향을 줄까봐 우려해서 그런 건데 보도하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요? 라며 강한 어조로 말했다. 개막식 직전 연출진의 퇴임극이 세계를 망신시켰다고 일본에서는 크게 보도됐지만 해외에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모양이다. 영국 BBC 크리스 맥러플렌은 개회식에 대해 영국 언론이 대체로 호의적으로 보도했다고 말했다. 프랑스 기자는 2024년 파리 월드컵을 앞두고 유일하게 국가 원수로 개회식에 참석한 마크롱 대통령을 비롯해 정부 관계자도 언론도 일본의 연대를 느끼고 있고 국영방송 올림픽 중계 시청률도 높다고 말한다. 그러나 다만 버스에서 거리를 보고 있으면 응원하는 나라의 국기는 시야에 들어오지 않아요. 아식스의 응원 티셔츠를 입은 어린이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는 대회는 정말 외롭고 허전합니다. 또 일본의 보도가 너무 내향적인 것도 아쉬움이 남는다고 한다. 유도에서 일본 선수가 프랑스 선수를 꺾고 경기 후 둘이 얼싸안았죠. 너무 감동적인 장면이었어요. 다음날 아침 일본의 스포츠지를 모두 봤더니 크게 지면을 할애했는데도 껴안고 있는 사진은 한 장도 없었습니다. 한 동료는 왜 저게 올림픽 정신이잖아? 라고 놀랐습니다. 나는 일본에 대해 매우 호의적이지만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대로 폐회하고 과연 올림픽을 치르길 잘했다고 일본인들이 생각할 수 있을지 전 아직도 반신반의해요. 폐회 후에도 기자들의 행동은 엄격히 제한된다. 해외 기자들에게 도쿄올림픽은 쓰라린 추억이 될 것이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나는 별로 혐한이 아니었지만 이번 한국의 대응을 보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한국 기자가 대답했지만 정말로 염려가 된다면 어떤 방사선 검사가 후쿠시마에서 행해지고 있는지, 어떤 수치가 나와 있는지의 과학적인 숫자를 취재해야 한다. 애매한 형태로 악평을 보도하고 있는 건 저널리스트로서의 본 모습이 아니다. 진짜 내면으로부터 국민의 반의를 부추기는 취재밖에 안 하는 한국 언론이 가장 올림픽에 걸맞지 않다고 생각한다. 이런 조건으로 개최하고 있으니 규제가 많은 것은 당연하지. 스파도 왜 기자 불만을 보도하는가? 미디어에서 그렇게 요구한 건가? 일본의 미디어는 일본인이 아닌 사람이 많거나 반일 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네거티브 보도가 기본이다. 이제 일본 언론은 WHO 수준의 신뢰도밖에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이번 올림픽에서 잘 지내야 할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가 분명해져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400m 계주 골인한 이탈리아 선수들의 영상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전체 순위도 모른다. 일본인 뿐이어서 흥이 깨졌다. 적어도 금메달 따는 선수들을 제대로 보여줘. 다른 경기에서도 너무 심했다. 여자 창 던지기 따위는 금메달 선수 투척조차 방송하지 않았다. 일본 선수들이 막 던지는 장면들 뿐이야. 전체적으로 이런 중계뿐 중계 수준이 너무 낮잖아. 톱 선수들의 플레이를 제대로 보여줘야지. 역시 스페인 사람이군. 들어오기 전부터 뻔했던 일인데 룰을 지키고 미디어도 제대로 하자는 의식이 원래 없구나. 이 상황에서 필사적으로 개최에 임하고 있는 관계자들의 노고에 조금이라도 생각이 미친다면 이런 감상을 내놓을 수 없을 것이다. 돌쇠 한마디. 지들이 비난받은 게 주 내용인데 한국을 걸고 넘어지네요. 그러나 한국 기자의 똑부러진 대응에 어버버하는 꼴이란 참 볼만하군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